네, 안녕하세요. 이제 이번 시간에 배울 거는 뭐냐면 지지와 저항이에요. 지지, 저항. 지지와 저항. 지지란 뭐고 저항은 뭐예요? 이렇게 그냥 단순히 그냥 글만 놓고 봤을 때 지지는 어떠한 부분에서 뭐 이렇게 안 내려가고 있는 지지를 받는 그런 걸 얘기하는 거고, 저항은 주가가 올라갈 때 어떠한 뭐 가격대에서 주가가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고 저항을 받는 거, 이걸 저항이라고 하는 거예요, 주식에서는. 자, 그러면 지지와 저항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할 텐데, 이 지지와 저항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가격대에서 만들어질 수도 있고요. 지지와 저항이 가격대에서도 만들어질 수가 있고, 그리고 이게 이제 가격이죠. 여기가 가격이고 여기가 특정한 가격이 될 겁니다. 여기가 뭐 예를 들어서 500원, 여기가 1000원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500원에서 지지를 하고 1000원에서 저항을 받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이 가격대 말고 또 좀 전에 우리가 배웠던 추세가 이렇게 예를 들어서 있습니다. 주가가 이제 이렇게 가고 있다. 그러면 이 추세선이 이렇게 그어졌어요. 그어졌는데 이 추세선이 그어지고 나니까 이 추세선에서 지지를 받더라 라고 얘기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추세선을 이탈을 했다가 다시 올라올 때는 저항을 받더라 라고 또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저항이 이제 두 가지입니다. 가격 저항과 추세 저항. 자, 그러면 여기서 지지 저항을 얘기할 때 보통 차트 분석을 할 때 지지 저항을 좀 많이 활용을 하거든요. 주가가 이런 식으로 상승을 했어요. 그러면 이 가격대에서 저항을 받고 내려왔다가 저항받는 가격대를 돌파를 하고 나면 같은 라인이죠. 같은 가격대인데 주가가 다시 내려올 때는 지지를 받는 그런 성격을 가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게 가격이든 추세든 똑같은 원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지와 저항이 이제 그런 개념이고요. 보통 이제 우리가 활용하는 이동평균선을 보시면, 자, 지금 신풍제약의 이동평균선이 여기가 이제 21선이에요. 파란색 선이. 주가가 급등이 나오고 이렇게 조정이 나오다가 21선 부근에서 지지를 받고 주가가 상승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 상승을 할 때는 또 5일선에서 지지를 받고, 그죠? 여기 이제 5일선에서 지지를 받고, 또 내려오다 5일선에서 지지를 받고, 이렇게 이동평균선을 지지와 저항을 받고 하면서 올라가고, 또 어떨 때는 예를 들어서 이제 이동평균선이 위에 있다, 역배열인 경우에 지금 이 부분을 잘 보시면요, 초록색이 이제 60일선이잖아요. 핑크색이 121선이고 주가가 상승을 하다가 이 저항을 받고 밀리게 되는 겁니다. 이동평균선의 저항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동평균선도 지지와 저항이 만들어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배운 거 가격 저항이 하나가 있죠. 그리고 추세 저항이 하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동평균선 저항이 하나가 있어요. 여기에 또 뭐 볼린저 밴드를 넣는다든지, 그러면 볼린저 밴드 상단은 또 저항이 될 수가 있고, envelope를 넣는다든지 하면 envelope도 저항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저항을 돌파했을 때 사는 거를 뭐 돌파 매매라고 하고, 뭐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제가 뭐 한 번씩 얘기 드리는 지지선이 있고, 이 지지선을 깨졌을 때 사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면 지지선이 어떤 특정한 가격대에서 주가가 이렇게 이렇게 지지를 하다가 그 가격대를 이제 깨고 이렇게 내려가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하락대 매수를 하는 게 이제 이런 부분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네요. 자, 여기까지 해서 지지와 저항까지 한번 알아봤고요. 이게 차트 분석을 하는 데 있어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그런 아주 정말 베이직한 그 기본적인 차트 분석의 용어다, 용어 정리를 해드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러한 부분들을 이동평균선이면 이동평균선, 뭐 지지와 저항, 아니면 추세, 뭐 이런 것들을 활용을 해서 내가 이 주식이라는 어떤 특정한 종목의 차트를 분석을 해서 어떤 자리에서 진입을 했을 시에 수익률이 높다, 확률이 높다, 뭐 이제 이런 부분들을 따져갈 수 있는 거죠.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까지는 주린이들을 위한 가장 기본적인 용어 정리, 무조건 이거는 알아야 되는, 이것도 모르고 주식을 한다는 것은 정말 도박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기본적으로 책 한 권은 최소한 읽고 여러분들 힘들게 버신 돈들인데 뭐 이렇게 투자를 하시기 바라고, 뭐 솔직히 그런 걸 안 하고 하시는 분들은 뭐 개인적으로 제가 트레이딩 하는 입장에서는 뭐 고마운 분들이죠. 이렇게 자기 돈을 갖다가 시장에 기부를 해주시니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런 부분들은 아셔야 된다. 책 한 권 정도는 읽으시고 공부를 많이 하셔야지 살아남을 수 있다. 공부를 많이 해도 정말 공부를 많이 해도 못 살아남는 분들 많고요. 책도 한 권 안 읽고 나는 실전으로 그냥 조졌다 하는 분들 계세요. 뭐 유튜버 중에 유명하신 이제 뭐 창원개미 같은 분은 그런 식으로 했다 깡통 찼죠. 깡통 차고 자기가 차트를 보면서 직접적으로 이제 분석을 하다 보니까 어떤 방법을 찾으셔가지고 이제 또 수익을 내시고 하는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 이거는 아니에요. 근데 많이 돌아가야 되잖아요. 깡통 안 차도 될 걸 깡통을 차잖아요. 그죠? 그리고 뭐 이제 창원개미가 얘기하는 부분이나 아니면 또 다른 유튜버들이 설명하는 부분들을 이해하기가 조금 어려워지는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보면 핵심적인 부분들을 얘기하는 사람들은 유튜브에 거의 존재하지 않습니다. 어떠한 일부분을 오픈하는 경우들은 있지만 결국 핵심적인 부분들은 잘 얘기를 안 해요. 뭐 뜬구름 잡는 소리 하죠. 뭐 5G가 뭐 산업이 어쩌고 저쩌고 뭐 그런 부분들은 이제 뉴스를 보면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앞으로 경제 상황이 어떻게 갈지 관심 있는 사람들은 다 알 수 있어요. 뭐 그 정도 안다고 해서 뭐 전문가다라고 할 수는 없는 거고, 소위 말하는 이제 입고수가 되는 건데, 그런 걸로는 그 사람들도 투자를 하지 않을 겁니다. 물론 당연히 참고해야 되는 부분이고 큰 틀에서의 흐름이기 때문에 알아야 되는 부분이긴 하지만, 결국은 세부적인 타점은 여러분들이 그런 큰 틀에서의 종목을 찾고 섹터를 찾고 해서, 섹터를 찾고 종목을 찾고 해서 세부적인 부분은 결국은 차트에서 어떠한 명확한 그런 흐름이 나왔을 때, 신호가 나왔을 때 그때 진입을 하고 청산을 하고 하는 부분을 자꾸 고민을 해 보셔야지, 정답은 없지만 그래도 정답에 가까워지는, 계좌가 점점 빨간색으로 늘어난다, 계좌가 점점 불어난다 그러면 그게 정답인 거겠죠. 그래서 주식시장에서는 돈 버는 방법 정말 다양하게 많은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부분들은 가장 기초 중에 기초, 기술적 분석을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그런 부분이다. 그래서 주린이들을 위한 기본적 기술적 분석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그래서 기본적 분석, 기술적 분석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이제 활용 단계는 추후에 시간을 조금 들여 가지고 하나하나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뭐 이동평균선 하나만 가지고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고요. 뭐 지지저항 하나만 가지고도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기가 어떠한 기준을 가지고 그 무기를 갈고 닦아서 시장에 들어가느냐에 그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 그리고 자기가 만든 기준을 지켜나가야 되는 그게 핵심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여기까지 여러분들께 오늘 기술적 분석부터 해서 앞으로 공부를 좀 해 나가야 되는 방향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으니까요. 제가 설명드린 부분들 차트를 보시면서 한 번씩 유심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어떤 답이 조금 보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